안녕하세요. 여수선요 선장 양승진입니다. 올해 이천십팔 년 어, 바다 선장 스텝으로 활동을 했습니다. 어, 라팔라 매니아가 되자라는 주제로 워크샵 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. 처음에 얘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올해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부족한 점도 많고 미흡한 점도 많았는데 어, 그래도 음, 재밌었던 라팔라의 가족의 소속원이 되어서 재밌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내년에도 기회가 이렇게 또 주어지는데 내년에는 또 다른 모습으로 더 열심히 또, 또 다른 팩트를 가지고 어, 해볼까 합니다. 주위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올해보다 더 이렇게 많은 부분에서 활동할 수 있는, 예, 단순한 선장 스텝이 아니라 이제 조금 더 진보한 모습으로 회사에 도움이 되는 그런 활동을 해보고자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올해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바다 프로모터 박상욱입니다. 올해 같은 경우는 고기가 상당히 좀 잘 잡히는 경우가 아니라서 상당히 힘든 시즌을 보냈는데 내년에는 음, 좀 풍족한, 조과가 풍족한 시즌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올해 뭐, 뭐 나름 그 계획한 만큼은 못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그 유튜브라든지 뭐 동영상 쪽에 힘을 좀 쓴다고 하긴 했는데 이번에 촬영한 건이 한 세 건? 밖에 안 돼가지고 음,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미미한 그 <laughs> 미미한 뭐라고 해야 되지? 여튼 뭐 생각보다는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내년에는 아마 한, 음, 일 년에 한 여섯 편에서 여덟 편 정도, 네, 유튜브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, 어, 그 다음에는 뭐 딱히 <laughs> 아, 뭐 말할 게 없네. <clears throat> 편집을 많이 해야 되겠네. 잘라 붙이고. 음, 선상 위주로 좀 많이 할 것 같아요, 내년에는. 어, 그래서 선상의 그 어떠한 그런 기술이라든지 뭐 그 필요한 조법들, 어, 이런 걸 연구를 좀 많이 해서, 어, 도움을 좀 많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제주도 라팔라 스텝 홍보성입니다. 어, 어느덧 일 년이라는 시간이 예, 훌쩍 지난 것 같습니다. 일 년을 돌아보면 참 바빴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은데 어, 나름대로는 하려고 많이 했지만 예, 부족한 부분들도 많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또 사장님께서 또 많이 지원도 해주시고 또 우리 허-, 허철호 팀장님께서도 예, 많은 또 지원을 또 많이 해주셔서 어렵지 않게 일 년을 무난히 보낸 것 같습니다. 다행스럽게도 예, 내년에도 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다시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쁘고요. 예, 내년에도 열심히 일하는, 일하는 라팔라 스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라팔라 프로모터 최진현입니다. 올해 한 해 좀 다사다난했던 것 같은데 좀 뭐 신제품도 많이 나오고 일삼일 합사 라인도 나오고 타이라바도 나오고 뭐 바다 쪽으로 많이 나와서 상당히 개인적으로 기분도 좋고 이것저것 많이 테스트, 테스트도 해보고 참 좋았던 한 해인 것 같습니다. 내년에도 더 파이팅해서 더 좋은 제품으로 고객들과 만났으면 좋겠, 좋은 그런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내년에도 다들 라팔라 식구들 화이팅하고 음, 행복한 한 해 마무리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바다스텝 김성수입니다. 음, 이천십팔 년도 초에 여수에서 워크샵을 했던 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또 한 해를 정리하는, 마무리하는 그런 자리를 또 갖게 됐네요. 어, 개인적으로는 십팔 년도에 많은 활동을 잘 못한 것 같이 생각이 됩니다. 또 뭐 늘 잘할 수는 없지만 또 다가오는 해에는 조금 더 노력하고, 어, 발전해 가는 모습을 만들어 보도록 열심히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, 어, 금년도에 일삼일 라인이 새로 런칭이 돼가지고 한참 홍보와 피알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여러분들께서 많이 그 사용기를 올려주시고 또 에스엔에스라든지 그런 쪽으로 많이 피알을 해주고 계시죠. 또 올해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십구 년도에는 좀 더 중점 아이템으로 그 성장할 수 있는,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제품이 될 수 있게, 라팔라의 새로운 대표 제품이 될 수 있게끔 그 많은 스태프분들과 함께 그 더 열심히 활동하고 사용하고 피알하고 홍보하는 그런 한 해가 새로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부족하지만 그래도 힘 닿는 대로 열심히 하고 좀 더 많은 생각을 하면서 활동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들어오세요.
자, 다음 다음
없어, 다음 없어. 큐.
안녕하십니까. 라팔라 바다스텝 박경찬입니다. 이천십팔 년도 다사나 뭐, 뭐 뭐라 그래야 되냐? 야, 뭐라고?
다사다난.
응. 자, 이천십팔 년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십일월 다 되고 이제 연말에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얼굴 보게 될 것 같은데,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는 좋은 활동으로 다 같이 안전하고 유익한 한 해를 다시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. 내년에 좋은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허철호입니다. 팀장입니다. 저기 저기 자지 말고. 아, 뭐 다사다난 뭐 다 필요 없고요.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. 많이 했고 여기 계시는 분들 꼭 내년에 하시고 싶은 것 다 이루시고 잡으시고 싶은 대물 다 잡기 바랍니다. 라팔라 화이팅!
어, 일 년 동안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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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씨, 할 말이 없는데. <laughs>
더? 더? 더 무슨 이야기? 일단 카트. <laughs> 잘라서
편집 알아서 끝, 끝 해줄 거지? 음. 하고 마지막에 응, 이벤트로.
짤 영상. 지금도 계속 녹화하고 있어요.
아, 그래?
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